안녕하세요. 스타일 디렉터 은비입니다. 오늘은 저의 4가지 스타일과 짧은 VLOG 함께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룩은 롱코트에 롱스커트 그리고 니트를 입어서 코디했답니다. 여성스러움이 묻어나는 룩이에요. 스커트가 블랙이 아니라 약간 푸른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blue and black 컬러로 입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매장들 구경하다가 로프트라는 카페에 갔어요. 제가 자주 가는 카페인데 인테리어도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
안녕. 오늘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카페에 왔는데 지금 카페에 다이어리를 쓰려고 가지고 왔는데 깜빡하고 펜을 안 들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이패드로 포스팅을 하고 오늘 저녁을 먹고 이제 이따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자랑 하나 하자면 제가 다이어리를 1년치를 거의 다 채웠어요. 봐봐요. 이렇게. 아이고, 이건 너무 긴 페이지인데? 이렇게? 이렇게. 와, 제가 다이어리 10년 쓰면서 이렇게 꽉꽉 채운 거 처음이에요. 그래서 좀 자랑을 해봤습니다. 내년에도 이렇게 다 채워서 쓸 수 있길 바라면서 또 다른 날에 룩북 영상도 함께 재밌게 봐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다른 날 영상으로 또 만나요. 오늘의 라이카 반도 카메라에 가서 얻어온 개탄 것들입니다. <laughs> 제 앞에 300명의 예약 구매자를 제치고 라이카를 얻었습니다. 이 소프토를. 귀엽지 않아요, 디자인? 실제 지금 카메라 색감 때문에 이런데 실제로 보면 완전 예쁜 노란색이에요.
두 번째 룩은 편하고 캐주얼하게 입었어요. 와인색 롱코트에 이너는 전체적으로 블랙으로 입었고 후드티로 편한 느낌을 더 강조했어요. 달 모양 그래픽이 들어간 가방이 살짝 포인트예요. 요게 없었으면 정말 심심한 룩이었을 거예요.
아, 햄버거래. <laughs> 돈가스 먹으러 왔습니다. 이제 돈가스 먹고 집으로 가는 오늘의 끝. 안녕.
이날은 깜빡하고 코디를 못 찍어서 다른 날 코디랑 섞어서 소개하려고 해요. 엄청 맛있게 먹고 다닌 날이에요.
케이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이제 밥 먹고 케이크 먹으러 왔는데 카페 브릭이라는 곳인데 디자인이 완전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요.
조이리치 샘플 세일 다녀왔답니다. 짐이 한가득이어서 코디를 못 찍기도 했어요. 다른 날 코디예요. 블랙을 좋아해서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로 입어주었어요. 검은색 무스탕에 검은색 플레어 스커트를 입었어요. 여기에 상의마저 블랙이면 저승사자 같으니까 상의는 밝은 컬러로 입었답니다. 그리고 귀여운 가방이 포인트예요.
지금 오늘 비 오는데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여기는 지금 몽글몽글 카페인데 카레를 먹으러 왔어요. 지금 저는 목살 카레를 시켜서 지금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어? 뭐야, 나는 왜 아무것도 없어?
오잉? 왜 안 돼?
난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너무 내가 빨리 넘겼나? <laughs> 붉은기, 건조, 지쳤어요. <laughs> 떠나고 싶어요. 스트레스. 오, 나온다.
와, 와, 와.
우와.
어, 다르다.
우와, 완전 길어. 우와. 신기하다.
아, 신기해.
지금 닥터자르트 플래그십 스토어 왔는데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완전 재미난 것들이 많아요. 우와. 재밌어. 신기하다. 여기는 2층인데 지금 이렇게 닥터자르트 제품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뭔가 사발 같아. <laughs>
한 사발 드십시오. 와, 예쁘다.
마지막 룩은 화이트 니트에 검은색 원피스를 코디해서 심플하게 입었어요. 대신 목걸이와 슈즈를 매치해서 살짝 꾸민 듯한 느낌을 내줬답니다.
너무 지저분해. 아, 미안해. 자꾸 발을. 이제 오늘 모든 일정을 끝마치고 카페로 왔습니다. 여기 카페 수수라는 곳인데 인테리어가 되게 예뻐요. 오늘의 코디. 흰색 니트에 벨벳 원피스를 입어줬고 almost blue 목걸이로 장식을 해줬습니다. 오늘 이제 여기 카페에서 수다 좀 떨다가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해볼게요. 그러면은 은비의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